예, 반갑습니다. 로봇 여러분들. 오늘 리뷰해 드릴 제품 바로 트랜스포머 에이지 오브 더 프라임 보이저 클래스 플랫라인입니다. 이 제품은 11월인가 아마존에서 구한 제품입니다. 품절 임박인데 재고 계속 늘어나고 해서 운 좋게 구했습니다. 아마 이게 제 채널에서 마지막 보이저 리뷰가 될 겁니다. 내년부터는 보이저랑 리더가 가격이 높아지고 하니까 아마 더 구하게 될 거는 리더 클래스인 갤럭시 콘보이나 울트라 클래스인 몰다이브를 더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디럭스 애들만 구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부속품이 좀 더 많습니다. 블래스터, 안에도 블래스터, 총 이렇게 있는데 내장되어 있습니다. 지금 구조는 이렇습니다. 사실상 얘가 아마다 레드얼럿의 retool 제품입니다. 제가 아마다를 재미없게 봐서 아마다랑 슈퍼링크 재미없게 봐서 모르지만 아마다 버전의 휠잭은 뭐 그냥 어스워즈에서 나온 거라 어째서 어스워즈에서 참전한 거라 구하긴 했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박스 아트 보겠습니다. 박스 아트 이렇습니다. 얘를 처음 알게 된 건 어스워즈인데 계열은 메딕입니다. 특징은 적군인 오토봇을 치료한다는 점입니다. 참 신기한 점이죠. 참고 상자에 껴온 거 봉투로 포장되어서 와가지고 찢어졌습니다. 16스텝이죠. 네, vehicle mode 보겠습니다. vehicle mode는 레드얼럿과 같은 조형입니다. 또 이 부분이 빼고 하면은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. 구판 레드얼럿처럼 마이크론을 장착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사실은 총이 되는 부분인데 뭐 그렇습니다. 이 구멍 부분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디셉티콘 마크가 있고, 근데 위키에서는 어스워즈 프로필 보니까 오토봇 마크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상 얘는 IDW에서 처음 나온 디셉티콘이죠. 나중에 뭐 죽었지만 약간 트라이브레이커랑 좀 닮았습니다. 얘는 디럭스인데 트라이브레이커는, 얘는 보이저인데 트라이브레이커는 디럭스. 애초에 이렇게 디럭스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상 얘가 다른 보이저랑 크기를 재보니까 꽤 작더라고요. 아무튼 뭐 이제 transform 하겠습니다. 이렇게 로봇 모드 완성했습니다. 난이도는 디럭스처럼 쉬운 편입니다. 16스텝이나 되니까 뭐 그렇습니다. 약간 다크 메딕 같은 느낌이 듭니다.
또 레드얼럿은 거 이렇게 펴줘야만 작중과 같은 모습이지, 또 손은 여기만 분리가 안 한다. 여기는 아니고. 부속품 이거는 이렇게도 가능합니다. 이것들도 여기다 끼워줄 수는 있습니다. 그 뭐 생략하고, 아유, 사실상 이 부분은 이렇게 가능합니다. 로봇 상태에서 마이크론 꽂아가지고 전개하는 구조인데, 이 부분은 왜 아마 아니구나. 아이고 잠만, 아 정신없어. 모르겠습니다. 사실 작중과 색이 다릅니다. 게임 작중과 게임에서 그 빨간색과 검은색이 아니라 주황색과 검은색입니다. 마스크는 뭐 그렇고, 제가 거기에 유출되었을 때 레드얼럿 리툴이라고 제가 예상을 했어요. 등짐은 뭐 아쉽지만 관절일 경우는 꽤나 뻑뻑합니다. 파손 조심하고요. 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